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바이든 행정부 때 미국에 투자한 반도체 기업에 지급하기로 약속한 보조금의 재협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대미 투자자를 지원하는 미국 투자 액셀러레이터 사무소를 상무부 내에 만들라고 상무부 장관에게 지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 사무소는 미국에 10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는 기업이 미국 정부의 규제 절차를 효율적으로 헤쳐나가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사무소에 상무부의 반도체법 프로그램 사무소도 책임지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임 행정부보다 훨씬 나은 합의를 협상해 흥정에 따른 이득을 납세자에 가져다 주는 데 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반도체 기업에 보조금을 주지 않아도 관세를 부과하면 알아서 미국에 투자할 것이라는 취지의 언급을 반복하며 반도체법 폐지를 주장해왔습니다. 기업에 지급하기로 약속한 보조금의 규모나 지급 조건 등을 바꿀 가능성이 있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우리 기업이 받기로 한 보조금의 축소가 우려됩니다. 뉴스토마토 윤영혜입니다.